저도 이 책을 보면서 너무 그 사진들도 귀엽고 이 애완동물이 너무 귀여워서 보는 내내 웃음을 감출 수 없게 책을 봤었는데요. 이거 봐요. 힐링 힐링. 어쨌든 혼자 시간을 보낸다고 해서 항상 좋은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마주하는 방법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. 길고 긴 골목 끝에 사람들이 앉아 있었다. 작고 빛나는 흰 돌을 잃어버린 것 같았다. 꿈에서 만나요. 꿈에서 만나요. 굿밤.